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마침 교체를 했어야 했는데 어느새 아이패드 에어 6가 출시가 되었더라고요. 제 교체 시기에 맞게 신제품이 출시가 되어서 너무 기분 좋아요. 어떤 게 바뀌었나 찾아보니 이런저런 변화도 많더라고요. 기쁜 마음으로 아이패드 에어 6로 교체했는데 할인 적용된 가격도 매우 마음에 들어서 여러모로 공유합니다. 저는 아이패드 에어 시리즈 중 13인치의 화면은 처음 접한 것 같아요. 제가 알기로는 에어 시리즈는 매번 11인치만 출시가 되었다고 알고 있거든요. 이번에 처음 적용된 사항인 것 같은데 이제는 에어도 13인치의 큰 화면을 사용해 볼 수 있다고 하니 정말 크나큰 희소식이지 싶습니다. 제가 구매할 당시에 할인 중이라 싸게 구매할 수 있었는데 할인 정보도 하단 부분에 남겨놔볼게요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